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테kken 월드 투어 파이널에서 발표된 철권 8에 대한 최신 정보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. 이번 발표에서 크게 소개해 준 것은 이제 네 가지 시스템인데요. 첫 번째로 레이지 시스템, 두 번째로 체력 회복 게이지, 세 번째로 히트 시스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컨트롤러 스타일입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로 레이지 시스템에 대한 정리입니다. 기존의 레이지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일정 체력이 되면 자동으로 발동이 되고요. 공격력이 올라가고 레이지 아츠를 쓸 수 있는 것은 동일합니다. 방금 보셨다시피 얼굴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레이지에서 공격용으로 사용을 하던 이제 레이지 드라이브가 삭제되고 히트 시스템으로 대처가 되었습니다. 또한 레이지 아츠의 command를 3양손으로 전 캐릭터 모두 동일하게 변경을 하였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회복 게이지입니다. 특정 기술을 가드를 하거나 공중 콤보를 맞았을 때 생기는 게이지로 상대에게 기술을 가드시키거나 히트를 시키면 소량씩 회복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. 자, 세 번째로 히트 시스템입니다. 철권 8에 새롭게 추가된 시스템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 때 사용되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고요. 좌측 상단에 이제 푸른색 게이지, 히트 타이머라고 불리는데 저 게이지가 있을 때 언제든지 이 히트 상태에 돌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히트 시스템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히트 상태에 돌입을 하게 되면 10초 정도의 시간 동안 이 히트 상태가 유지가 되고, 이 히트 상태를 또 더 오래 유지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공격을 하면 됩니다. 자, 히트 상태에 돌입 이후 공격을 하면 시간이 정지가 되죠. 히트 타이머가 흘러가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히트 상태에 돌입을 하는 방식은 뭐가 있을까요? 바로 두 가지입니다. 히트 버스트와 히트 engager. 자, 이거 차이가 뭔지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자, 히트 버스트 그냥 아무 때나 써집니다. 콤보도 가드도 히트도 하물며 기술을 쓰지 않아도 가능합니다. 자, 히트 engager, 요거는 각 캐릭이 세팅되어 있는 특정 기술을 히트시켰을 때만 히트 상태로 돌입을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자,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일단 영상을 보시다 보면 나오긴 할 건데, 히트 버스트의 경우에는 히트 에너지가 딱 한 개밖에 없고요. 히트 engager로 히트로 돌입을 하게 되면은 히트 에너지가 두 개로 시작을 하게 되는 방식이라고 미리 설명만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히트 버스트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으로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히트 상태로 돌입을 할 수 있는 것이 히트 버스트고요. 또한 콤보의 파츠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어퍼컷 이후에 정말 안 될 것 같은 콤보의 상황에도 히트 버스트를 통해서 콤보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던 Heat Engager 같은 경우에는 특정 기술 포라면 붕권인데 붕권을 때린 이후에 이득인 상황을 취할 수 있고 히트 에너지가 불이 두 개가 켜집니다. 보셨다시피 히트 버스트를 썼을 때는 숫자 8이 하나밖에 빛나지 않았고, 그리고 이제 Heat Engager로 들어갔을 때는 두 개가 빛나고 있죠. 자, 그러면 이 히트 상태에서 히트 에너지가 있으면 뭐가 좋냐? 자, 먼저 히트 에너지를 전부 소모하여 사용할 수 있는 히트 스매시. 보셨다시피 이 병력장이 모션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변하면서 정말 아프게 때리죠. 요런 특정 기술의 강화가 가능해지고요. 자, 두 번째로는 히트 에너지를 하나 소모해서 사용할 수 있는 히트 대시입니다. 기존에 내가 delay가 큰 기술을 쓴다든지 뭐 아니면은 콤보가 안 되는 기술을 쓴다든지 했을 때 내 delay를 캔슬할 수도 있고 콤보가 안 되던 걸 콤보를 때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좀 엄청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평소에는 이런 기술이 콤보가 안 되죠. 자, 근데 여기서 히트 대시를 하면은 이렇게 콤보가 가능해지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만약에 Heat Engager로 들어가서 히트 에너지가 두 개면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느냐. 자, 여기서 두 개죠, 게이지가. 이때 히트 대시와 히트 스매시를 같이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. 붕권 cancel 대시 히트 스매시 병력장, 혹은 대시 cancel 대시로 무한 압박, 약간 이런 엄청난 플레이를 이제 철권 8에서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자, 요약하면 이렇습니다. 히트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식인데 히트 버스트로 들어갈 때는 이제 히트 에너지가 1개, Heat Engager로 들어갈 때는 히트 에너지가 2개, 그리고 사용할 때 히트 대시를 쓸 때는 히트 에너지가 하나만 소모가 되고 히트 스매시를 쓰면 전부를 소모하게 된다. 그래서 engager로 들어가서 대시 두 번을 하느냐, 대시 한 번 하고 스매시를 쓰느냐, 그러니까 일단 전략적으로는 좋아 보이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렇다면 히트 돌입 상태에서의 이제 뭐 캔슬이나 특수 기술들은 알아봤고, 히트 상태 돌입을 하면 뭐가 좋냐? 자, 이렇게 기본기들이 전부 가드 데미지가 생깁니다. 또한 히트 상태에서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공격을 할 때 타이머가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드만 시켜도 빅 데미지를 뽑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로는 기존에 가드 데미지를 주던 이런 기와 붕권 홀드가 히트 상태에 돌입을 해서 쓰게 되면은 요렇게 가드가 붕괴되고 특정 기술이 들어가는 이득 프레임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 돌입 상태의 버프는 이제 뭐 각 캐릭마다 기술들이 다양할 것이라서 몇 개 나오진 않았는데, 우선은 로우가 이제 쌍절곤을 휘두르는 기술이 생겼습니다. 철권 8에서. 자, 이 기술 콤보 안 되죠? 그냥 넘어지는데 돌입을 하고 쓰게 되면은 이렇게 콤보가 가능해지는 정말 캐릭터의 특징을 잘 살리면서도 이제 버프를 시켜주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킹 같은 경우에는 레슬러기 때문에 레슬러 하면 맷집이 강하잖아요? 그래서 이렇게 막 달려. 근데 이때 맞게 되잖아. 근데 돌입을 하게 되면은 파워 크래쉬가 이제 판정이 생기면서 상대가 때리는 걸 맞아주면서 레슬러답게 이런 식으로 압박이 가능한 플레이가 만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히트 상태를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, 이것이 철권 8에서 가장 핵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컨트롤러 스타일에 대해서는 정말 짧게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아케이드 스타일과 스페셜 스타일로 나뉘는데, 뭐 아케이드 스타일은 기존에 게임하던 분들이 그냥 이제 익숙하니까 원래 오락실에서 하던 것처럼 플레이를 하는 거고, 스페셜 스타일은 이제 초보분들이 쉽게 콤보도 쓸 수 있고 기술도 쓸 수 있고 방금 봤던 뭐 히트 대시, 히트 스매시, 뭐 히트 상태 돌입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게 사실 철권 7에도 있던 건데 어시스트 시스템을 제외하면은 스토리 모드에서만 쓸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멀티에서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초심자 유저분들을 배려한 컨트롤러 스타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철권 8 최근 나온 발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, 사실 많은 기대는 안 했어요. 이번에 뭐 발표해봤자 또 캐릭터 하나 꼴랑 내거나 또 이상한 재미없는 트레일러 하나 보여주나 했는데 정말 많은 게임 내 시스템을 발표를 해줘서 굉장히 좀 기뻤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인데 사실 호불호는 좀 많이 갈리긴 하더라고요. 하지만 막상 나와봐야 안다는 거, 이런 철권 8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제가 정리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항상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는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